안녕하세요. 산골자유농부입니다. 예, 오늘 또 7장짜리, 예, 그래도 벌이 뭐 7장에서 좀 지금 나간 벌 외역벌하고 합치면 꽉 찼습니다. 그래서 옆으로도 덧집을 짓고 해서 덧집은 제가 뜯어냈는데 지금 요거를 오늘 게상을 올려 보겠습니다. 예, 게상을 준비해 놓고요. 자, 게상을 올려 보겠습니다. 예, 게상을 올리기 전에 우리는 여왕을 다 찾습니다. 여왕을 찾아 가지고 또 어제 이웃집처럼 날개도 싹 잘라주고 우리가 해야 됩니다. 날개를 지금 잘라 놓으면은 나중에 분봉열이 일어나더라도 분봉이 나면은 요 안에 있던 기존에 있던 왕이 나가거든요. 기존에 있던 왕이 나가는데 그 왕들이 나가더라도 멀리 못 나가고 요쪽 근처에서 이렇게 군사들을 데리고 조물조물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주 관리하기가 좋기 때문에 해마다 저희는 왕을 봄마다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날개를 다 잘라 놓습니다. 미리 날개를 잘라 놓으면 참 좋아요. 관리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날개 자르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자, 이제 지금부터 여왕부터 찾아야 됩니다. 여왕을 재수 좋으면은 서너 장에서 찾아내고, 안 그러면 뭐 끝까지 가도 못 찾고 또 오고 또 와서 찾아야 됩니다. 두 번째, 지금 숯벌집은 좀 많이 짓고 먹이도 좀 들어있네요. 첫 번째 장이라서, 예, 먹이도 들어있고 봉판도 있고, 먹이도 지금 이쪽에 다 먹입니다. 이게 먹이하고 화분장도 재놓고, 지금 뭐 이거 첫 번째 장이라서 여기 여왕 찾기가 또 하면서 이제 이런 거는 왕대 지어 놓은 거는 코너에 왕대 지어 놓은 거 잘 찾아야 됩니다. 지난번에 일주일 전에 이걸 싹 털고 내금한 겁니다. 그런데 벌써 엄청나게 지어놨습니다. 분봉열이 요즘에 많이 난다는 거죠. 계속 억제를, 우리가 봉주님들이 억제를 해주고 있는데 꿀을 따기 위해서, 그리고 꿀을 따고 나서 분봉을 하기 위해서 억제를 해주고 있는데 계속 얘네들은 자연의 섭리예요. 얘네들은 자꾸 나갈라 그래요. 이렇게 숯벌집도 짓고.
아이고, 첫 번째 장에는 또 여왕이 없네. 여왕을 또 여왕 찾아서 또 헤매야 되나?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장에 잘하면 있을 겁니다. 여왕은 상당히 여왕이 민첩하고 빠릅니다. 숯볼도 이제 꽤 보이네요. 숯볼도 뭐 드문드문 꽤 보이고, 숯볼이 벌써 한 이쪽 장에 서너 마리 보이고, 숯벌집을 자꾸 따내도 숯벌은 자연적으로 생겨요. 여왕이 여기도 안 보이네. 근데 왕대 다는 게 또 보이네요. 왕대를 또 다네요. 이렇게 왕대 이렇게 망가뜨려야 됩니다. 이렇게 망가뜨려 놓으면은, 아이고, 여왕 어디 갔어? 그래서 꼼꼼하게 좀 이렇게 해봅니다. 여왕을 일단 찾아보고, 그리고 소비장 배분을 해야 되니까요. 오차. 작년 가을에 저희가 여왕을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거의 다 표시된 놈이기 때문에 거의 빨간 등허리가 보입니다. 보여요. 처럼 잘 안 보입니다. 와, 여기도 세 번째 장도 코너에 뭐 꿀이 들어오고, 꿀이 지금 들어오기 때문에 꿀이 들어올 시기라서요. 꿀이 조금씩 계속 들어옵니다. 지금쯤은. 꿀이 벌써 꽤 들어왔어요. 꽤 들어와가지고 막 전부 다 꿀이 좀 화분도 들어오면서 꿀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아, 여기도 여왕이 없네요. 자, 여왕 없는 걸로 결론하고 이 장에도 또 다음 장을 보겠습니다.
그냥 일반 막개상을 올립니다. 오늘은. 밑에 거는 그대로 두고 공간만 이제 넓혀주는 거나 마찬가지죠. 꿀 들어온 거 보세요. 꿀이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지금 꿀이 이게 다 꿀 새로 지금 들어오는 거예요. 요즘에 이거 막 꽉 찼습니다. 이쪽에 한쪽 코너로 여기 이 장이 제일 많이 찼네요. 이래서 공간을 빨리 확보해주고 얘네들을 여왕을 찾아서 밑에다 격리를 해주고 격리판을 치고, 이제는 격리판 쳐도 됩니다. 아이고, 여왕이 안 보여요. 숯벌만 자꾸 보이고, 여왕 찾다 보면 숯벌만 보이고, 아이고, 꽉 붙어가지고 뭐 이렇게 겹겹이로 있으니까 여왕 찾기가. 저리 가봐요. 여왕이 그런데 이렇게 속에는 잘 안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안 보여요. 자, 또 이 장에도 없습니다. 없으면은 그냥 올려놨다가 다음에 또 찾아야 됩니다. 다음 내금 때 찾으면 되고요. 아이고, 다섯 번째 장인데요. 아이고야, 여왕이 안 보여요. 왜 이리 여왕이 안 보일까요? 여왕이 엄청 안 보입니다, 지금. 아이고, 여왕이 안 보이네요.
뒤로 넘어왔나? 뒷장에 한번 봅시다. 뒷장에도 산란이, 여왕 여기 와 있네요. 자, 여왕 여기 작년 가을에 빨갛게 칠해 놔 가지고 여기 와 있죠. 날개를 잘라야 됩니다. 이제 날개를 잘라 보겠습니다. 날개를 그대로 여기다 그대로 잘 놓으면 됩니다. 놓고 장갑을 벗고요. 얘를 빨리 잡아야 돼요. 이렇게 얘를 빨리 잡고요. 잠깐만, 잠깐만 있어. 여기 날개 자르면 좀 보여줘야 되니까 잠깐만. 여기를 날개를 요렇게 자르면 됩니다. 이렇게 잡고 다시 넣어주면 되고요. 다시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막 돌아다니죠? 예, 여왕은 힘이 없어서 안 쏩니다. 겁먹지 말고 그냥 살짝 들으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여왕 있는 걸 여기다 두고요. 자, 어차피 이쪽에 헌소비를 밑에다 둬야 되니까 이제 이쪽 거를 격리판 순서대로 이쪽으로 빼겠습니다. 아, 요거는 밑에다 놔둬야 되겠네요. 요거는 밑에다 두고 세 장을 올리겠습니다. 위로. 아, 벌이, 외핵벌이 많이 지금 나가 있는데도, 아우, 벌이 엄청나게 많네요. 덧집도 막 많이 지어놓고. 자, 이렇게 석장을 빼고요. 밑에다가 늑장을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격리판은 뒤로 빼고 요거를 한 장을 당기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새 거를 그냥 두 개를 넣어 주겠습니다. 두 개를 넣어주고, 그리고 밥장은 뒤에다 그냥 여기에 하나 붙여놓고, 위에도 밥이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놓고 화분떡은 2층으로 올려주겠습니다. 자, 조금만 보세요. 자, 거기 있지 말고 이제 들어가 보시오. 경황판 친다. 경황판. 경황판 친다. 자, 올리면 되고요. 그리고 2층에도 두 장을 올려주겠습니다. 두 장을 더 채워주고요. 경황판 하나 치고, 또 지난번 빼놓은 거 경리판도, 사양기도 올리고요. 이렇게 해주고 화분떡 넣어주고요. 화분떡을 넣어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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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다 했다, 다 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이제 감싸야 됩니다. 격리판 위로 감싸서 보온을 좀 해줘야 됩니다. 이래도 꺾고 보온을 밑에 꺾어서 속에까지 넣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속에까지, 여기까지요. 그러면은 보온이 완벽하게 됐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올려주고, 네, 이렇게 하고 대포를 또 하나 덮어주고요. 이제 완벽하게 마무리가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뚜껑 덮으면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